농장에서 바로 로컬푸드로 오니까 저렴할 수밖에 없죠.
어머, 이거 농사 지으신 거예요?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?
지금 풋고추 따고 있어요. 로컬푸드에 출하하려고요. 아우, 아욱 너무 좋다. 튼튼하고. 이 가을 아욱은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대문 걸어 잠그고 아욱을 끓여 먹는다고 해요.
농사 안 해보셨을 것 같거든요.
아, 저 농사 18년 동안 했어요. 새벽에 이걸 자르니까 굉장히 싱싱하죠. 이렇게 해서 로컬푸드에 납품하고 있어요. 공심채, 쪽파, 아욱도 있고요. 거의 40가지 종류 돼요.
이거 혼자 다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희 남편이 같이 도와주죠.
못난이 물건이 나오는데 맛은 훨씬 낫죠.
알타리법으로.
파주 지역이어서 장점이 있을까요?
파주에는 낮에는 굉장히 덥고요. 밤 기온은 여긴 또 산밑이라 가지고 밤 기온이 뚝 떨어져요. 고냉지처럼. 저희 물건이 되게 맛있어요.
직접 해드셨을 때 뭐 맛이나 좀 다른 게.
예. 천지 차이죠. 맛 자체가. 이따가 드셔보세요.
선생님 이거 직접 키우신 채소들이세요?
네, 표고버섯, 가지, 부추, 청양고추. 이거 무청김치는 1년에 딱 지금철에 한 번만 먹는 거예요. 한번 드셔보세요.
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. 다 다듬어서 세척해서 그렇게 나가죠. 보자. 조금씩. 요렇게 해서 이 한 봉에 1,000원이에요. 요즘에는 2인 기준이잖아요. 솔직히 먹는 거보다 버리는 게 더 많으니까 식당에 여사님들이 가면 제 이름 찾는 분들이 핸드폰 앱으로 판매 내역이 바로바로 떠요.
어우, 많이 팔리셨네요.
네, 제가 일하다가 빨리 들어와서 이 앱을 보고 싶어서 들어와요. 이게 솔직히 주식하는 것보다 더 재미있어요. 너무너무 신나요.
한 달에 한 매출 어느 정도 나올까요?
아우, 로컬푸드 안 생겼으면 너 섭할 뻔했어요. 너무 좋아요.
생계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
엄청 많이 도움되죠. 이게 로컬푸드가 없으면은 씨앗값에다가 퇴비값에다가 많이 들어가는데, 근데 로컬푸드가 있음으로 해서 판매도 하니까 경제적인 면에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죠. 좀 주변에 로컬푸드가 매장이 좀 여러 군데 생기면은 농민들한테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죠.
진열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?
자기 물건은 자기가 진열해요. 이렇게 내 물건 가져와서 내가 진열하니까 주인의식도 있죠.
출하 날짜도 같이 적혀 있네요.
네.
선생님 이름이 신선자 선생님이셔서 물품에 대한 신선도가 좀 높지 않을까.
예.
일부러 개명하신 건 아니죠?
아니죠. 지금 생각하니까 우리 아빠한테 엄청 감사하네요.
어머, 이거 농사 지으신 거예요?
예. 예, 제가 직접 했어요.
어우, 잘 키우셨네. 농사 지으신 거를 소포장을 해서 판매를 한다 해서 요즘에 농민들이 힘든데 또 이렇게 뭐 로컬 푸드가 생겨서 농사를 지을 수 있어서 좋고 저희는 또 이렇게 조금씩 갖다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고.
장도 보시는데 직접 구매도 하시나요?
네. 이 청국장 너무 맛있고 계란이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. 납품하고 장바가지 가고.
파주페이도 되나요?
네.
그럼 10% 할인을 받는 거네요?
네. 문산 로컬푸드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싱싱하고 가격도 저렴합니다. 감사합니다.